결혼 전 계약서, 그 안에 시어머니의 손이 닿아 있었다. 결혼 전 서로 믿음을 위해 남편과 결혼 계약서를 썼던 며느리. 집안일은 공평하게, 경조사는 함께, 서로 존중하기. 하지만 결혼 후 이상한 일이 시작됐다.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볼 때마다 말했다. 계약서에 네가 하기로 했잖아. 설거지, 청소 다 내 몫이야. 며느리는 당황했다. 그건 공동으로 한다고 썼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냉소를 지었다. 내가 봤을 땐 네가 잘못 기억한 거야. 며느리는 억울했다. 그런데 친정엄마 친구가 조심스레 말했다. 그 계약서 시어머니가 복사해 간 거 봤어. 그 말에 며느리는 은행 금고에 보관한 원본 계약서를 꺼냈다. 그리고 충격을 받았다. 자신의 원본에는 가사 분담은 공동으로라 적혀 있었지만 시어머니가 갖고 있는 복사본에는 가사 전담 며느리라고 빨간 펜으로 고쳐져 있었다. 며느리는 원본을 들고 시어머니에게 찾아갔다. 어머니, 이게 진짜예요. 시어머니는 잠시 말을 잃더니 고개를 숙였다. 미안하다. 네가 나처럼 힘들까봐 겁이 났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바꿔버렸어. 며느리는 한참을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다. 이제 계약서는 버려요, 어머니. 우리 서로를 약속해요. 존중으로. 햇살이 비추는 거실, 두 사람의 손이 천천히 맞잡혔다. 진심은 문서보다 오래 남는다.